오, 그렇구나.
근데 좀 1인지식 기업으로 이제 직장을 그만두거나 아니면 뭐 은퇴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여자분들은 새롭게 사회생활을 시작하실 때,
음, 음, 그쵸. 예, 경력 전달이 이따가 경력
그렇죠. 우리 봉당분들은 강사분들이 많잖아요.
아닌 분들도 있고, 음,
아닌 분들도 있고, 뭐 강사분들이 근데 많은 분들이 있죠. 근데 조금 준비를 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
그것을 하기 전에 강사 같은 경우는 지금 어쨌든 대면을 해서 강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지금 비대면 사회로 가고 있기 때문에 강사를 하면서도 좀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될 게 있어요.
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얘기.
네.
앞으로 지금 아까 코로나가 작년에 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다고 또 오게 생겼는데 그러면 그때도 또 이렇게 막 몇 개월씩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어떻게 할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겠네요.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제가 그 회사를 다니면서도 준비를 했다고 했지만 봉당의 효과가 굉장히 저한테는 컸어요.
네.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 바로 봉당으로 왔거든요.
아, 그랬죠.
근데 저한테는 사실 연령대도 좀 맞지 않고 <laughs> 제가 처음에 봉당에 왔다 가면 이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laughs> 트로트를 계속 틀어내니까 한 번도 들어보지 않은 트로트들을 그냥 계속 들어대니까 제가 막 너무 집에 가면 두통이 너무 심해서 자주 두통을 제가 호소를 하기도 했는데, 네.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응, 맞아요. 음, 맞아요. 기억나요. 우리 작년에 저기 가평 갔다가 머리가 너무 심하게 아파서 끝나고 안 자고 갔어요. <laughs>
저희 가평에서 봄에 소풍 갔잖아요.
응, 예, 그때 너무 힘들어요.
그때 한 3시간 동안 제가 트로트를 들으니까 <laughs> 도저히 견디지 못해서 원래는 자고 가기로 돼 있었는데 <laughs> 네.
막 이 속에서 울렁거림증까지 올라오고 두통이 심해가지고 갔었던 적이 있어요.
네, 제가 심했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움이 됐다는 거죠.
도움이 됐죠.
<laughs>
그게 어떤 거냐면 요즘에 뭐 유행하는 말이기도 한데 느슨한 연대예요, 이게.
음. 느슨한 연대,
그러면 반대로 강한 연대가 있겠죠.
강한,
강한 연대 어떤 거 있을 것 같으세요?
강한 연대, 나하고 강하게 연결돼 있는, 그럼 가족?
그렇죠. 가족, 혈연,
그렇죠. 혈연, 지열, 어, 친구,
뭐 혈연, 지연, 학연. 예전에 우리가 갖고 있었던 모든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몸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안 좋아져요?
예,
오행자 본부장님 저한테 전화를 하셨겠죠?
예.
그래서 괜찮냐고 그러면 저는 아, 예, 몸이 좀 안 좋아서 못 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가슴 아파하시겠죠?
나 강한 연대야.
아, 그래.
<laughs>
<laughs> 가슴 아파하지만 저를 책임져 주시진 않잖아요. 그렇죠.
음,
이 관계는 느슨한 연대예요, 실제. 근데 조금 느슨한 것보다는 좀 강하긴 하지만 <laughs> 네. 일반 느슨한 연대보다는 좀 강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느슨한 연대를 계속 늘려가야 됩니다.
음, 음. 아, 느슨한 연대를 그러면은 그러니까 어떠한 그 비즈니스 관계 이렇게 봐도 되나요?
어떻게 보면 그런 거죠. 근데 꼭 그게 주고받는 어떤 관계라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어떤 모임이나 이런 것들을 꾸준히 하셔서 느슨한 연대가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그게 가만 생각을 해보면 강사분들 입장에서 보면 나한테 강의를 주는 사람이 아주 가까운 사람은 아니에요. 거의 다. 다 그냥 멀리서 갑자기 어느 날 나한테 전화해서 아, 이런 강의가 있는데 한번 하시겠어요?
음,
이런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있죠. 음.
그게 거의 느슨한 연대에서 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전 생각을 해서 그 막 학연, 지연, 혈연에 계속 매여 있잖아요.
아, 아, 아,
기본적으로 봉당이 굉장히 좋은 게 이 관계 자체가 느슨한 연대가 절대 안 좋은 얘기가 아닙니다.
음,
그래서 관계가 느슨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관계잖아요.
그러네요.
그렇죠.
아, 음,
유동성이 있는 관계죠. 그래서 이런 관계들을 자신이 어떤 것을 하기 전에 준비를 좀 해놓으셔야 돼요.
음. 딱 답 나왔네요. 그거 느슨한 연대. 인맥 수집가가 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네.
그죠? 우리가 가족이나 혈연이나 지연한테 인맥 수집하려고 막 이렇게 잘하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내 주변에 나와 소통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많이 만드는 것, 그게 느슨한 연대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 관리를, 근데 제가 왜 인맥수집 갈 때 제가, 아, 그렇죠라고 했냐면, 우리 성창훈 총장님은 그 관계를 굉장히 탄탄하게 맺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저렇게까지 일반 분들이 맺으시려면 스트레스가 <laughs> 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조금 더 느슨하게 관계를, 네, 맺는 것들이 더 좀 중요합니다.
음, 좀 더 느슨하게. 저도 좀 느슨해야 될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럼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분야의 전문성은 이거는 뭐 당연한 부분이에요.
음,
그 자기가 하고자 하는 분야라든가 하고 있는 분야에 전문성이 있어야 돼요.
음,
계속 깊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음, 그쵸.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섞어봤다 막 계속 돈다고요. 실제적으로.
음,
근데 한 분야에 전문성을 가지고 이게 깊이 들어간 후에 옆으로 조금씩 펼쳐나가셔야 돼요. 제가 지난 금요일 날도 강의했을 때 잠깐 그 얘기를 했는데 닉네임은 넓게 잡으라고 그랬죠.
음, 네. 그랬죠, 그랬죠.
예.
예, 예, 맞아요.
그리고 브랜드는 좁게 잡으라고 그랬죠.
맞아요.
그래서 브랜드라는 건 자기의 전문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전문 분야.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의 전문 분야를 조금 더 깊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 예. 음, 음,
예, 그래서 그걸 준비를 좀 하셔야 돼요.
음.
나와서 공부를 시작하겠다. 아, 조금 늦어요.
때는 늘 늦으리.
예. 그리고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전에 느슨한 연대를, 그거는 좀 시간이 걸리는 연대이기 때문에 계속 맺어놔야 되고, 그리고 자기 분야의 전문성을 갖도록 계속 노력하셔야 돼요.
그렇죠. 어, 전문 분야도. 근데 이 전문성은요, 사실은 저도 이제 강의를 지금 제가 하겠다고 나서서 공부한 지가 한 2년 정도 된 거거든요.
네.
그런데 처음 시작할 때 사람들이 다 그 얘기예요.
전문성을 가져라. 자기만의 컨텐츠를 가져라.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저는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제가 해봐도요. 처음에 내가 뭘 잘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진짜 사실은 몇 년을 투자를 해요.
아, 그래요?
몇 년을 투자를 해서 막 하다 보니까 아, 뭐 할 때 내가 좋더라. 그때 나중에 좀 찾게 됐어요, 저는.
아, 이게 입장에 좀 차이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직장 생활을 계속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 분야가 어느 정도는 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쌓인 케이스고, 이제 좀 많은 여성분들은 새롭게 이제 자녀분들을 다 이제 여의시고 새롭게 나오시면은 내가 예전에 뭘 잘했더라?
그렇죠. 예. 그렇죠. 음,
그런 상황인 거죠.
음, 그렇죠.
무엇을 해야 되나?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이러는 상황.
음. 그러니까 이제 딱 전문 분야의 직장 생활을 하고 있던 사람들은 그것을 그대로 좀 깊이 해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펼쳐지면 되는데 그 전문 분야가 아니었던 사람들은 좀 미리 좀 경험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나와서 준비를 하시면은 저한테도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
음, 예.
유튜브 이제 오셔가지고 아, 전 기술적인 거 배우러 왔어요. 이거 뭐 하실 거예요? 그러면 아니, 전 그냥 기술적인 <laughs> 계속 이런 얘기만 하세요. 그래서 아니, 그래도 뭘 촬영을 하고 실습을 해야 되는데 아무 하실 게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이게 굉장히 난처하죠.
맞아요.
근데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그거는. 내가 최소한 무엇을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건 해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좀 안 맞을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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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그러면 그때는 좀 바꾸셔도 되는데 사실은 그거는 상관은 없기는 해요.
또 맞아요. 맞아요. 그렇구나. 아, 느슨한 연대. 그럼 우리가 준비를 해야, 1인 지식 기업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느슨한 연대를 준비해야 되고, 또 나의 분야의 전문성을 또 키워야 되고, 그리고 또 있나요?
그러면 다 됐잖아요.
네.
아, 나는 이제 사람들, 그거 이제 제가 금요일날 고객 자산이라고 표현했는데 느슨한 연대도 잘 이제 했어요.
음, 그랬죠. 예, 예,
그 다음에 나 전문성도 키웠어요.
응, 예.
그러면 나왔으면 누가 나를 알아줘야 되죠.
그렇죠. 알아줘야죠.
그렇죠.
응,
그 마케팅의 네 가지 프로덕트, 생산품 저 있잖아요. 생산품 물건, 가격 책정 또 스스로 해야 되죠.
어, 예, 예, 예. 네. 가격 결정. 네.
그 다음에 Place.
고객 있어야지.
이게 place가 뭐냐면 유통.
예. 유통.
예, 내가 어디다 나를 유통할 것인지가 필요해요.
응, 예.
여기서 고민을 하셔야 돼요.
아, 어디다 유통을 할 건지.
네. 그래서 스스로가 나를 홍보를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아니면 돈 주고 홍보해야 되는데 뭐 내가 나를 뭐 돈 주고 홍보할 곳이 있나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SNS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저 비대면 사회라 그랬잖아요.
아, 그렇죠, 그랬죠.
예전만큼 누군가가 나한테 뭔가를 해달라고 요청하는 사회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SNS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음, 어,
나를 홍보하기 위해서 유통 경로를 잘 뚫어 놓으셔야 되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유통 홍보, 그럼 결국은 우리가 유튜브도 배우고 블로그도 배우고 뭐 페이스북도 하고 이렇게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사실은 저는 코로나가 이렇게 올 줄 뭐 누가 알았겠어요.
그렇죠. 몰랐죠, 아무도.
예, 그러니까 갑자기 막 여기저기서 이제 찾기 시작을 하는 거죠. 특히 최근에는 선생님들이 그렇게 전화를.
아, 맞아요. 지금 학교 선생님들이 수업을 온라인으로 하려니까 젊은 선생님들은 그래도 좀 나아요.
네. 그렇죠.
나이 드신 선생님들은 이걸 어쩔지를 몰라가지고 많이 당황하셨다더라고요.
그렇죠. 비대면 사회가 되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음, 이야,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준비들 잘하고 계십니까? 우리 방청객들? 나는 준비를 잘하고 있다. 어?
조금씩, 조금씩.
아, 그래도 높여요. <laughs> 아, 여러분, 우리 강문순 국장님 손을 요렇게 드는 게 아니라 요렇게 조금씩.
<laughs>
네, 조금씩, 예, 조금씩.
저희 그 이현순 선생님도 블로그 굉장히 열심히 하십니다. 네.
네. 맞아요.
일주일에 한 몇 편 정도 올리세요?
요즘 안 하는데 한 세 개 정도요?
강사분들 요즘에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 블로그도 안 올리시고 유튜브도 안 하시고 갑자기 다 안 하세요.
음, 어,
그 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아니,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아, 같이 다 쉬려고?
자, 첫째, 올릴 게 없다.
<laughs> 올릴 게 없다가 제일 크지 않을까요? 또 뭐 있어요?
그니까, 올릴 게 없다. 그러고 나서 이게 이제 몇 개월씩 이렇게 일이 없다 보니까 사실은 무기력에 빠질 수 있어요.
아, 그것도 있죠. 약간 우울증 같은 게 좀 빠져 계시더라고요.
예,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막 다 귀찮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막 바쁘게 움직일 때는 피곤한지 모르고 다니다가 갑자기 시간이 많아지니까. 그게 영향이 아닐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강의를 안 하시니까 올릴 게 없다. 그래서 제가 아니 시간이 있을 때 최대한 많이 올려놓으세요 라고 하는데 올릴 게 없다라고 하세요.
맞아요.
근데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전문성.
음,
자기 전문 분야를 계속 연구를 하셔야지 그냥 강의했던 거 정리해서 올리고 강의했던 거 사진 찍어서 올리고 이건 전문성이 아니거든요, 사실.
음, 그렇죠.
그렇죠. 이런 기회에 자기 분야에 대해서 더 전문적으로 연구를 하셔야죠.
저는 게을러서 못해요. 블로그를.
아니, 사실 유튜브를 거의 <laughs> 매일매일 올리시지 않으세요?
아,
게으르다는 표현은 사실 오행자 본부장님한테는 안 어울려요.
아니, 왜냐하면 유튜브는 사실은 최근에 한 일주일 매일 올리다시피 했어요. 왜냐하면은 6탄까지 이어서 시리즈로 가느라고.
네네. 아, 책 해빙 가지고 하셨죠?
예, 예, 더해빈 가지고 하느라고. 그런데 평소에는 하나, 둘? 이 정도는 제가 꾸준히 그냥 합니다. 근데 시간 조절을 참 잘 못합니다. 아,
그래서 뭐 웃음 치료하시는 분들은 뭐 치매나 그런 분야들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조금 깊이 연구를 좀 하셔서 사실 그런 게 있는 그 블로그와 똑같이 강의만 계속 올리지만 그런 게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는 기관에서 직원들이 이제 나중에 강사를 픽할 때 차이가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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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왜냐하면 기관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약간 좀 안정적이고 지식이 있는 사람들을 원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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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그냥 묘한 그 성향이에요, 그 친구들의. 저도 약간 그런 성향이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서 컨텐츠들을 아주 깊이는 없어도 돼요.
음,
근데 어느 정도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컨텐츠는 좀 만들어서 계속 올려주시면 좋죠.
그쵸. 아, 결국은 그러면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내 전문, 내가 하고 있는 예를 들어서 치매 관련 책이라던가 아니면 뭐, 심리 관련이라던가 이런 걸 보고 계속 그 책 보고 읽은 내용들 가지고 올리고 이렇게 해도 좋겠네요.
사실 뭐 챕터별로 나눠서 올리셔도 돼요.
응, 응, 그러니까.
그 저작권에 문제 없습니다. 네, 그 내용을 똑같이 올리거나 그러면 이제 밑에 출처를 달아주시면은 큰 문제는 없고요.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뭐 그렇지 않고 자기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 예전에 강의했던 부분들을 좀 섞어서 하시면은 또 자기의 컨텐츠가 되기도 하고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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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네요.
네, 계속 준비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 준비하셔야 된대요. 준비하실 거죠? 네. 자, 이렇게 귀한, 귀한 팁이잖아요. 우리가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면 우리는 퇴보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흐름을 우리는 사실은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렇게 먼저 이렇게 딱 흐름을 이야기해 주시니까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되는지 알게 되죠. 자, 우리 권유정 교수님께 다시 한번 박수 보냅니다.
오!
와! 정말 우리 봉당은 최고입니다. 이런 권유정 교수님이 계시니까요.
아우. 근데 제가 참 죄송한 게 지금까지 이제 여기 스튜디오에서 했던 사람들이 이제 다른 분들은 좀 편안하게 <laughs> 약간 재미있게 했는데 제가 그렇게 재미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너무. 아니, 좋습니다.
그래서 아, 네.
아주.
<laughs> 네.
다음 우리 무슨 이야기를. <laughs> 아니, 정말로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참 좋아해요. 그거를 느끼시죠?
그럼요. 느낍니다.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보내는데 아마 느끼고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자, 우리 1인 지식기업을 위해서 우리가 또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또 더 해야 되는 게 있을까요?